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네, 오늘은 고추 건조 과정에 여러가지 그 병적인 징후 그대로 다 나타납니다. 말리게 되면. 어, 첫 번째는 이제 이렇게 잘 말린, 요거는 건조기에서 말린 거고요. 요거는 이제 왼쪽, 어, 세 개, 음, 태양 건조입니다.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건조기에서 말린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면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야들은 병이 있는 겁니다. 병. 이렇게요. 이 따다 보면은 병이 있는 것도 이렇게 딸려와요. 딸려오고요. 좀 이따가 제가 내용물을 꺼내서 어떤 것들이 이제 들어있는지 하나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음. 그리고 요런 거는 바이러스입니다. 바이러스. 바이러스요. 어, 요것도, 음, 요것도 바이러스입니다. 바이러스. 바이러스요. 네, 고추가 이렇게 보면 음, 잘 됐어요. 잘 됐는데 보면 표면에 보면 이렇게 한 개, 두 개 점이 찍혔죠? 이게 이제 바이러스 약간 침투가 된 겁니다. 그런 거고요. 아, 요런 거는 이제 말리는 과정에 약간 덜 익은 걸 따서 희날이 비슷하게 이제 이래 됐죠. 상품성이 안 돼요, 이런 거는. 또 요런 것도 그렇고요. 야, 야도 그렇고요. 덜 익은 거 따서 그래요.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이 말리게 되면은 요 밑에는 보면은 그 빨간 고추로 잘 됐죠. 이게 덜 익어서 그래요. 이게 덜 익어서 그렇고요. 이런 거는 이제 상품성이 안 되기 때문에 예, 말리는 과정에 이제 이런 걸 뺍니다. 빼고요. 어, 요것도 병이 들어서 그렇습니다. 이게 요게 이제 요게 병이 들기 때문에 예, 말리게 되면 요렇게 되면 괜찮은데요. 이 병적인 거는 이렇게 보면요, 포가 나요. 요렇게 요렇게요. 제가 이제 일부러 그 병들은 것 갖다가 제가 한번 말, 말, 말려봤습니다. 말려봤고요. 아, 이런 것도 보면 이렇게 이제 고추가 이렇게 잘 익었죠. 익었는데 약간 덜 익었다면 요 꼭지 부분에, 꼭지 부분에 색깔이 조금 틀려요. 이렇게요. 이렇게 보면요. 여기 이제 보면 색깔이 약간 틀리죠. 약간 덜 익은 것 같아서 그래요. 아무런 문제는 없어요. 문제는 없고, 이제 이런, 이런 거요. 이런 거요. 이런 것도 이거는 잘못 말려서 그렇습니다. 이런, 이런 거 잘못 말려서 그렇고요. 예, 예, 색소가 빠져나가서 그래요. 이런 거는요. 병이 아닙니다. 이런 거는. 근데 이런 거는 이제 사용을 못 합니다. 사용을 못 하고요. 특히 이제 이런 거는, 이런 거는 이 고추, 예, 병입니다. 이게 병이 들어서 그래요. 병이 들어서 그렇고요. 이제 그러면 요것도 고추가 병이 들어서 딸 때 딱 보면 요게, 요게 점박이처럼 약간 그런 게 있는데 혹시나 싶어서 이제 이렇게 말리게 되면, 아, 이렇게 포가 납니다. 이렇게 여기를 딱 가리고 이제 여기 이렇게 보면 잘 말려진 고추인데요. 근데 이렇게 딱 보면은 여기 병이 드는 겁니다. 병이. 예, 병이 드는 거고요. 병이 드는 거고요. 그러면 음, 병이 든 걸 갖다가 한번 해볼게요. 이 안에 내용물이 어떻게 생겼는지. 분명히 이 안에 곰팡이가 있습니다. 보시, 보실까요? 이게, 예, 봐보세요. 분명히 곰팡이 들었죠? 이렇게요. 곰팡이 백 퍼센트 들었습니다. 예, 육안으로 봐도 포나요. 이렇게요. 근데 이제 이걸 다른 고추와 섞어서 이 빻게 되면은 이 곰팡이 자체를 먹는 거예요. 먹는 거. 그러니까 육안으로 안 본 이상은, 예, 어떻게 할, 그, 가려낼 방법이 없습니다. 제가 분명히 이야기 드렸습니다. 이 고춧가루는 이 병적인 그 징후가 보이는 그, 예, 구입을 해서 이렇게 이제 좋은 고추랑 그 희나리랑 이렇게 섞어서 이 고춧가루를 받게 되면 이게 곰팡이가 있는지 없는지 전혀 구별이 안 됩니다. 구별이 안 되기 때문에 이 직접 눈으로 보고 사는 것도 참 중요합니다. 물론 믿고 드셔도 좋겠지만은 간혹 가다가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에는 그 속에서 그렇게 하는 사람이 많아요. 요거 이제 이거요. 이거 바이러스 한번 더 깨뜨려 볼게요. 요런 거는 음, 이렇게 깨뜨려 봐도 내용물을 봐도 아무런 그런 거는 없습니다. 없는데 근데 다만 어, 육안으로 봤을 때 요, 요렇게요. 육안으로 봤을 때 약간 보기가 안 좋습니다. 약간 보기가 안 좋아요. 그리고 이제 심하게 걸린 이런 바이러스요. 이런 거는 이제 문제가 되죠. 이런 거는 딸 때 버려야 됩니다. 제가 이제 실험 한번 해보려고 제가 이제 이렇게 말랐어요. 그러면 이 안에 또 내용물이 어떤 내용물이 들었는지 한번 볼까요? 마찬가지입니다. 봐봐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요. 사람이 절대 드시면 안 되는 그런 내용물입니다. 이거 한번 봐봐요. 바깥쪽하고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요. 바깥쪽하고 안쪽하고 확실하게 차이가 나죠. 이렇게요. 봐봐요. 이렇게요. 이, 그러니까 섞어서 고춧가루를 만들면 이걸 다 먹는 겁니다. 아, 그래서 음, 그런 게 있고요. 또 이것도 한번 해볼까요? <coughs> 이렇게 보면 어, 좋은 고추예요. 근데 여기 이제 여기 이제 병이 드는 겁니다. 병. 병이 드는 겁니다. 그러면 이 고추가 말랐을 때 어떻게 되는지 또 내용물을 한번 볼까요? 이것도 뭐 보나마나 안에 뭐 들었습니다. 봐봐요. 자요.
이렇게, 이렇게 봐요. 이렇게 들었습니다. 이렇게 들었죠? 겉은 멀쩡한 것 같아도요. 이 깨트려서 보면 이 안에 내용물은 엉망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자, 보세요. 이 곰팡이, 곰팡이처럼 이렇게 끼었죠? 이렇게요. 봐봐요. 끼었죠? 끼었고, 제가 오늘 여러가지 한번 보여드리는 겁니다. 저는 이제 고추 농사를 짓고 또, 음, 여러가지 이제 병들이 있어요. 보면 무름병, 탄저병, 어, 얼룩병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그 바이러스. 바이러스는 이제 농약으로도 예, 구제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딸 때 그 갖다 버려야 됩니다. 아, 이것도 이제 이런, 이런 거는 크게, 예, 뭐 아닌데요. 이런 거는 예, 크게 이제 그런 거 지장되는 건 없습니다. 이게 덜 익은 거 따서 그래요. 이런 거는. 예, 덜 익은 거 따서 그렇고요. 또 요것도 요런 거는 이제 뭐냐면 지금 말리는 과정에 이 색소가 빠져나가서 그래요. 색소가 찔 때 보면은 딱 한날 한시에 따도 이 고추가 말리는 과정에 또 잘못될 수가 있어요. 뭐냐면 이 도자기도 그렇잖아요. 도자기도 너무 높은 온도에서 굽게 되면은 굽이 망가지는 경우도 있고, 또 유약이 녹아서 또 흘러내리는 경우도 있잖아요. 고추도 이렇게 보니까 제가 말려보니까 그런 현상이 발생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냥 이런 거는 이제 희나리라고 그러죠. 희나리요. 여기 있네요. 요것도 고추가 이제 병이 들었습니다. 예, 딱 보면 뻔하죠, 이게. 이렇게. 이렇게. 예, 이것도 한번, 예, 한번 볼까요, 내용물을. 그래요. 고추 씨앗이 틀리죠. 요 부분하고 요 부분하고 틀리죠. 예, 이렇게요. 약간 그 씨앗이 저 갈색으로 변해 있죠. 그래서 이런 거는 뭐 크게 이제 뭐 문제가 될 거는 없습니다. 이런 거는요. 아, 이것도 이제 그 말리는 과정에 이 색소가 빠져나가서 이런 거랑 야들하고 야들하고 이렇게 한날 한시에 같이 딴 건데, 이렇게 이제 그 말리는 과정에서 어떤 이유에서 그런지 몰라도 이런 색, 이런 색이 또 발생이 돼요. 아, 그리고 이제 여기 있죠? 여기요. 아까도 이제 언급했지만 이 고추가 이렇게 잘 익었습니다. 익었는데 이 꼭지 부분에 약간 이제 병적인 그 말리게 되면 이것도 역시나 틀림없습니다. 이 안에 이 꺼내보면요, 봐봐요. 여기 보죠. 근데 이 고춧가루를 같이 섞어서 받게 되면 근데 이런 걸 포가 안 나요. 포가 안 나고요. 어, 제가 이제 실험하려고 제가 이렇게 이제 한번 말려봤습니다. 예, 말려봤고요. 어, 이런 거는, 예, 이제 고추 이제 그 말리고 선별할 때 이런 건 모든 게 다 뺍니다. 예, 빼요. 빼고요. 제가 이제 뭐냐면, 예, 고추 말리고 나서 아, 이런 것도 있구나 하는 걸 갖다가 이제 보여드리는 겁니다. 좀 혐오스럽죠? 예. 끝에는 이렇게 멀쩡한 것 같아도 이렇게 이제 보면은 이 색깔이 이상하잖아요. 반드시 떼기 보면 이 안에 이제 곰팡이가 들어있습니다. 곰팡이. 한번 봐보세요. 곰팡이요. 예, 이렇게 있고요. 또 이놈도 어, 마찬가지입니다. 어, 딱 해볼게요. 봐봐요. 백 퍼센트입니다. 뭐 이야기 안 해도 봐봐요. 여기서는 봐봐요. 여기는 멀쩡하죠. 여기는 멀쩡한데 봐봐요. 색깔이 좀 이상한 데는 약간 좀 이상한 데는 보면은 포가 나죠. 포가 나요. 그리고 색깔이 좋은 데는 뭐 안쪽에 보면 깨끗하게 씨앗이 노랗게 괜찮죠? 그 밑으로 한번 내려와봐요. 밑으로 내려오면 이 안에 이제 에, 곰팡이 같은 이렇게 색깔이 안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묻어 나와요. 손에 이렇게 묻어 나와요. 이렇게요. 묻어 나오고요. 여기 있네요. 여기 있네. 요게 이제 바이러스 걸린 거고요. 요거 한번 해볼까요?
예. 여기 곰팡이, 곰팡이 보이죠? 예, 곰팡이. 요렇게요. 여기 이제 곰팡이입니다. 곰팡이. 봐봐요. 여기 이제 곰팡이입니다. 봐봐요. 예, 손뭉치처럼 생겼죠? 손뭉치처럼 하얗게 보이죠? 예. 이 곰팡이입니다. 곰팡이. 봐봐요. 이렇게요. 이렇게 곰팡이가 있는 게 보이죠? 봐봐요. 이렇게요. 이렇게요. 그게 이제 방금 제가 이렇게 들어있는 그 꼭지를 어, 보여줬잖아요. 보여줬는데 이렇게 조그만 병이 들어도 이렇게 딱 따게서 보면 분명히 안에 곰팡이 들어있습니다. 이게 고추 언제 말렸냐고요? 어제 저녁에 이제 그 실험한다고 제가, 제가 말려봤습니다. 그 혹가다가 이래 보면 이런 게 고추 딸 때 들어와요. 들어다 보면 이제 선별할 때 이게 전부 다 가려냅니다. 그래서 이제 요원들은 이 고추 그 병적인 거는 그 안에 내용물이 어떻게 생겼는지 자세하게 한번 음, 말씀을 드리고요. 어, 두 번째는 이게 이제 요게 예, 건조기에서 말린 거고요. 요거요. 여기 건조기에서 말린 거고, 여기 예, 태양건조입니다. 태양건조. 태양건조. 이렇게 보면 육안으로 식별이 불가능합니다. 잘. 사람들은 건조기에서 말리면은 고추가 새카맣다고 그, 그러잖아요. 이 한번 보십시오. 어떤 게, 어떤 게 그 양근이고 어떤 게 그거 한 건지 구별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이 꼭지 보면 압니다. 꼭지. 꼭지가 그 양근은 갈색입니다. 갈색. 그리고 건조기에서 말린 거는 약간 그 푸른빛이 납니다. 한번, 한번 보세요.
야하고 야하고 비교했을 때 한번 보십시오. 색깔이 틀리죠? 꼭지 부분이. 예, 태양건조는 이렇게 갈색이 됩니다. 갈색이. 예, 갈색이 되고요. 또 이 건조기에서 말리면 약간 예, 푸른빛이 돕니다. 이렇게요. 푸른빛이 돌아요. 예를 들어서 이 호박을 말리게 되면 이 호박 있잖아요. 이렇게 그 건조기에서 말리게 되면요, 이렇게 새파랗게 그 호박 그 살아있는 느낌 그대로 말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해가 쉽게 가실 겁니다. 호박 한 개만 보여갖고는 안 되겠죠. 어, 이렇게 두 개를 한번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있네요. 예, 이렇게요. 이렇게 그 초록색 있잖아요. 초록색 부분이 똑같이 마르죠. 예, 그러니까 이것도 그 고추, 예, 꼭지가 약간 그 녹색을 띠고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그 말리는 과정에서 아, 이런, 이런 걸 이제 볼 수 있었고요. 오늘은 그 고추, 그 병적인 그 고추가 그 안에 내용물이 하나하나 이제 어떤 병, 저런 병 걸렸을 때는 이렇고, 또 바이러스가 걸렸을 때는 고추 내용물이 안에 뭐가 들어있었고, 또 끝이 이렇게 좀 병이 들었을 때, 근데 여기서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이 고추가 이렇게 끝에 병이 들었을 때 이 나타나는 그, 그 안쪽에 색깔이 어떻게 들어있는지 제가 자세하게 오늘 이런 점 저런 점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